그러면은 두 분 호칭이 어떻게 됩니까?
저희 보통 그냥 이름 부르는 것 같아요.
아, 이름으로?
네.
괜찮.
아, 되게 아, 그만해.
난 애기라 하잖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두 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 금융회사에 다니고 있는 33살 이상호라고.
오, 동갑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상호님. 그리고 네.
저는 로펌에서 비서로 일하고 있는 30살 짱수라고 합니다.
짱수님.
네.
33살 33, 33살 33. 아니 왜.
아, 30살. <laughs> 아,
33살 30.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굉장히 달달한 신혼집에 와 있습니다. 죄송한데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
작년 11월에
11월에.
4달 정도 된 따끈따끈하네요.
네.
좋아. 사실 이 채널을 만들게 된 이유 중에 하나죠. 왜 저 사람들은 결혼이란 걸 할까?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을 언제 드셨어요? 두 분 다 계기가 있나요?
저희는 연애를 한 5년 정도 해서요. 자연스럽게 좀 생각이 든 것 같아요.
저는 좀 연애는 잠시 잠시 보는 거잖아요. 결혼을 하면 이제 같이 있을 때 오래 같이 있어도 잘 지낼 수 있을까?
음,
안 맞는 게 설사 있더라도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일까? 약간 그런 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하긴 이게 아무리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2박 3일 같이 여행 갔어. 아, 그럼 좀 멀미 나더라고요, 나는. <laughs> 특별한 계기는 없었고 그냥 자연스럽게.
딱 어느 순간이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좀 오래오래 계속 보면서 생각을 했.
아, 그래요?
와이프가 되게 의심이 많아가지고 아, 이 사람이랑
네, 결혼이란 게 한 번 이제 혼인신고를 하면 이제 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괜찮았어요.
괜찮았나 봐요, 어느 정도. <laughs>
해서 지금 이제 결혼 4개월째 행복하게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제가 아까 왜 여쭤봤냐면은 한 분은 여의도, 한 분은 을지로. 이제 일이 거기라고 하셨는데 두 회사의 뭔가 가운데도 아니고 바깥쪽이지 않습니까? 둘 다 먼데 왜 여기에 살고 계세요?
집을 구하다 보니까 이제 오게 됐는데 이제 전세가 아예 없었어요.
네. 한창 피크일 때구나 그때.
네.
네.
맞네요.
처음에 이제 전세를 구하자, 위치 좋은데 새 아파트 전세를 구하자 했는데 전화를 해봐서 좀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근데 집을 못 보고 계약을 해야 된다고.
네. 나 기억나. 나도 그랬던 것 같아. 맞아. 못 본대.
네. 아니 세입자가 동의를 안 하면 집을 못 본다고.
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게 맞는 건가 막 그래가지고 이 돈이면 그래도 좀 외곽으로 가면 집을 이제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렴한 곳을 찾다 보면 이제 저쪽 은평구나 이제 이쪽 요렇게
음, 음.
아, 그쵸. 은평 강북구.
아예 양쪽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찾다 보니까 뭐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꿈의 숲이라는 곳인데 되게 신기한 게 꿈의 숲을 걸어서 못 간다고?
약간 서울대 입구역 같은 느낌.
그렇지 않나, 거의? 걸어서 갈 수는 있는데 가기가
네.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작년부터 이제 들어와서 이제 살고 계시고요.
힘든.
어때요? 이 동네에 이제 살아보시고?
약간 가족분들이 많이 사니까 되게 조용하고 편의시설도 이제 그쪽에 좀 맞춰져 있는 약간 그런 느낌.
음.
아,
저희가 집을 구하면서 처음 이쪽으로 와봤는데 미아 쪽에 백화점도 되게 많고 저 되게 신기했어요.
마트도 많고
현대백화점이랑 롯데백화점이.
왜 여기?
두 개나 있어.
오, 너무 궁금한 거야.
<laughs>
동네 백화점이 왜 두 개가 있지?
웬만한 좋은 동네 가도 두 개씩은 잘 없거든요.
오, 맞아요.
강남이 아니면 뭐 장보고 이런 거나 뭐 생활하는 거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다.
예.
이런 건 조금 아쉽다 이런 거 있나요?
언덕. 걸어서 다니기는.
아, 약간 빡세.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차를 타고 왔는데 제가 이게 뭐냐 롤러코스터 위에 올라가 있는 그 느낌
네, 이렇게 누워서
예.
있잖아요.
차 타면 약간 그런 느낌.
살짝 그런 느낌.
예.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전세로 들어오신 겁니까? 매매로 들어오신 겁니까?
저희 매매.
글쎄요.
매매로.
그때 들어왔을 때 한 9억.
오, 훨씬
아, 그래요?
네.
아래였었어요. 한 7억 중후반 정도.
아, 7억 중후반.
예.
네.
해서 이제 조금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되나요?
4평.
24평 정도? 네, 전용은 59제곱.
24평. 그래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인테리어를 여기를 싹 하셨다고.
네, 전체 다 했어요.
네.
근데 인테리어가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엄청 조금 비싸긴 했는데.
원자재 값도 많이 오르고, 그죠?
저희가 한 5천 조금 넘게.
네.
5천? 혹시 저거 최근에 간 거죠?
맞아요.
네, 여기 확장하다 보니까 새로 샤시를 해야 돼서.
훨씬
아, 왠지 문이 되게 잘 열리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laughs>
아니, 인테리어를 하실 때 제일 중점적으로 하신 게 뭐예요?
그냥 조금 도화지 같은 집을, 근데 좀 편안한
도화지 같은 집?
맞아요. 예쁜데 불편한 거는 좀, 예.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는 신발장. 근데 정리를 되게 잘 하신다.
그 위는 이제 제 신발이고 아래는 이제 와이프
네.
제 신발.
신발. 예.
네.
아, 그러면은 두 분 호칭이 어떻게 됩니까?
저희 보통 그냥 이름 부르는 것 같아요.
아, 이름으로?
예.
난
아, 괜찮.
되게, 아, 그만해.
애기라 하잖아. <laughs>
<laughs> 아, 왜요? 나 너무 좋은데?
오빠라고 아예 처음부터 안 불렀어.
아, 그래요?
네.
네.
오빠 같지 않았나?
좋은 거.
근데 이제 손님 만나거나 이제 시댁 내려가거나 하면 오빠라고.
네.
<laughs> 이제
<laughs> 공식적인 약간 호칭,
아.
네.
너무, 네, 그런 느낌으로.
연습도 하고 그랬어요. 입에 안 붙어서.
근데 죄송한데 이 신발은 언제 신는 거예요?
이거요?
네.
웨딩 슈즈인데요. 저희 그 언니가 결혼 축하 의미로 사준 거고 보통은 잘 신지 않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쓱 들어가면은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있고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방이 두 개 있는 이제 그런
네, 방 3개. 네.
여기는 남편 화장실이에요.
아!
저희 화장실 분리해서 쓰거든요.
네.
네.
한 분 한 분
네.
네.
있으시는? 헉, 왜 그렇게 했어요?
아침에 둘 다 준비를 해야 돼서
준비 시간이 좀 겹치니까 편하긴 해요.
아,
왜냐면 이 화장실은 이제 제 책임이니까 뭐 어떻게 쓰든,
청소 같은 것도.
변기 뭐 뚜껑 올리네 마네 이런 거 할 필요 없고 <laughs>
네, 청소 이런 거 다, 네. <laughs> 분쟁의 소지를 이제 없애는 약간,
야.
더러워도 별로 저 신경 안 쓰거든요.
아예 상태가 어떤지 몰라요, 서로 거의.
네.
그러면은 이거는 남편분께서 이제
네.
네, 아, 그럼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니, 그럼 여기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다 했겠네요, 이렇게.
그쵸. 화장실이 제일 심했어요.
아, 이게 보니까 여기 밑에 이거를 뚫어놓는 게 너무 예쁘다.
아, 네네.
아, 이게 구조가 되게 특이한데 변기가 원래 이쪽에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하셨어요?
여기 세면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비다 보니까 좀 살리자고 해서 그냥 세면대도 이제 좀 특이하게 올려서 이제 하고 이렇게 뚫었는데, 그런 게 여기가 너무 낮으니까 청소 같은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너무, 예, 이거 높이를 좀 잘 조절했어야 되는데 약간 그게 불편해서 그냥 아예 여기는 거의 건식으로.
아, 완전 밑에 여기? 아. 사용하시게 되는.
예.
되게 용품이 진짜 많다. 저는 그래갖고 두 분이서 같이 쓰실 거라고 생각했던 게 용품이 진짜 많아요.
아, 약간 여기 이제 쟁여놓는 와이즐리 그 면도기 아시죠?
네네. 네네.
여기서 무슨 화장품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그냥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세트로 그냥 로션, 선크림까지 그냥 다 한 번에 라인으로 돼 있어서 그것도 정기 배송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예 아예 약간 맞아요.
저희 같은 뭘 써도 크게 상관없다 마인드들은 저렇게 편하게.
되게 특이하게 장사가 잘 된다고 가격을 이번에 또 낮췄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면도기가 뭐 원래 8,900원인가 해서 지금 5,900원 4개 세트.
그럼 좀 서운하겠다.
아, 약간 원래도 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laughs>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실까요?
좀 웃긴 건데 저기 선반이 달려있는데 선반을 달 때 어디를 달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여기 달지 여기 달지 막 물어보시는데 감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는 좀 정해주면 편한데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되게 무던하게 사시는 편이구나.
네.
아, 네네.
아, 저희 약간 인테리어 할 때 큰 거 말고 되게 디테일한 것들을 정하라고 하는데 너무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는.
아, 예를 들면은
네.
<laughs>
다시 손 잡아주세요. <laughs> 여기가 방이 하나 있는데.
네. 근데 원래는 이제 서재로 꾸미려고 했는데 거의 저의
PC방이요.
아, PC방입니까?
네.
아.
저는 여기도 잘 출입을 안 해서. <laughs> 응.
생활 공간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 그런.
근데 이게 좀 너무 신기했던 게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이
아, 좀 잘못 샀어요. 이 인테리어 의자를.
처음에 이제 거실에도 내보내보고 이제 방에도 이제 넣어봤는데 약간 이제 생긴 거랑 달리 약간 좀 엄청 편하진 않더라고요.
야,
찾아보시잖아요.
앉아보실래요?
나 너무 궁금했어 이게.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이거 여기 의자를 여기 왜 사신 거예요, 이거를?
<laughs> 그냥 예쁠 줄 알고.
예쁜 뭐 책도 읽고 그럴 줄 알았는데 다리 높이가 이게 바닥에 닿을랑 말랑 해가지고
확실히 나쁘진 않은데 묘하다.
아,
원래 좀 의자가 당근에 올렸는데도 안 팔려요.
<laughs> 오케이, 네. 책이라고 하면 요즘 진짜 되게 많네요, 재테크 책이.
남편이 좀 관심이 많아서.
아, 아무래도 일을 그쪽에서 하시니까.
회사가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 대표님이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laughs> 이거 회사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게임을 하시는. 아, 되게 전문적으로 하시네. 마이크가 있네요.
그 헤드셋은 어디 갔어? <laughs> 헤드셋 끼고 게임을 하더라고요.
헤드셋은 넣었어.
그러면은 서로는 어떤 걸 하세요? 취미 같은 게?
와이프는 뭐 유튜브 보고 뭐 책 읽고 뭐 그 정도인 것 같고 저는 뭐 컴퓨터.
아무튼
게임, 게임.
게임 어떠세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자주 하지도 않고 게임하러 가면은 저는 또 방에서 유튜브 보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생각보다 조금 다르거나 혹은 생각보다 이건 너무 좋다 이런 거 혹시 있으신가요?
저희가 성향이 좀 청소 성향? 약간 이런 게 되게 반대였거든요.
안 돼.
와이프는 이제 밥 먹고 바로 설거지하고 막 옷도 다 제자리에 이제 다 이제 챙겨놓고 그런데 저는 이제 좀 허물 벗고 근데 이제는 반대가 됐어요.
서로 이제 바뀌어서 제가 오히려 그냥 나중에 치우자, 놀자 하니까 오빠가 그래도 담그기는 해야지 이러면서.
아, 아니.
<laughs>
이제 맞춰나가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반대가 될 수도
네.
네네.
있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
네, 말씀해주세요. 이런 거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네.
진짜 별거 아닌데 저희가 결혼식 이제 끝나고 가계부 쓰거든요.
가계부를 쓰셔요?
네. 사실 뭐 각자 용돈은 이제 각자로 하고 이제 같이 쓰는 것들 뭐 식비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기록을 해서.
오. 네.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약간 처음에 성찰의 시간을 갖자.
맞아요. 처음에는 반성 시간이었어요.
<laughs>
처음에는 장도 많이 보고 막 외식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뒤에 보면은 거의 막 없잖아. 이게 처음에 아니요.
안 쓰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 아니요. 돈을 이제 적게.
건수가 줄어들었어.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좀 낭비되는 부분을 찾거나 이런 것도 되게 편하고 처음에는 좀 밥 먹는 것도 되게 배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맞벌이 하면 배달도 많이 시키고 막 그런 거를 또 좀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식단을 짜니까 되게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막 뭘
이렇게.
네네.
시키자 막 그런 게 좀 줄어들다 보니까 것 같아요. <laughs> 네.
괜찮다.
그리고 돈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부부끼리.
뭐
그쵸.
미래를 이제 <laughs> 그리려면은 목표도 세우고.
그쵸.
너무 좋다. 오히려 쓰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오랜만에 드는.
네. 한번 쓰면 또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너무 좋은 팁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나가면은 거실과 이제 주방인데 싱크대라고 해야 되나?
주방.
이게 엄청 커요.
여기 확장을 또 했어요. 주방 쪽을.
베란다가 이렇게 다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밀면서
이제 서브 이제 공간도 생기고
네네.
네.
여기도 좀 더 넓어지고.
되게 아까 말씀하신 그 도화지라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되게 하얗고 뭔가 잘 안 보여요. 서랍장 같은 것도 다 안쪽에 조금 매립돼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 좀 열어봐도 될까요?
네. 네.
아, 네.
그릇이랑 장들.
오, 정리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와이프가 좀 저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집안일이라고 표현하죠? 어떻게 하세요? 나누어서 하실 때?
우리는 기계 이모님,
저희는 주로 이제 이모님들, 네, 기계
기계 이모님들이?
건조기, 식세기, 로봇 청소기.
이모님들이, 아, 로봇 청소기. 저희 로봇 청소기도 되게 잘 쓰거든요. 그거 말고는 뭐 식사는 요리도 서로서로 하고 빨래 정도? 제가 이제 수건 빨래하고 여기는 수건 외.
세탁을 나눠서 하시는.
아, 예, 예.
네. 이 세탁실.
아, 좋다. 세탁실 넓어서. 이건 빨래 나눠놓는.
아, 네.
맞아요.
이건 수건용이고 하나는 일반.
하나는 기타. 예.
저는 그냥 한 번에 그냥 하거든요. 왜 나눠서 하는 거야?
아니, 이제 수건이 저희는 완전 흰색이기도 하고 수건용 모드가 또 따로 있어서.
나는 아, 수건용 모드가 있어요?
이게 한번 그 자취용에서는
네, 타월 모드.
오.
잘 안 쓰는데 여기 막 흐린 날은 흐린 날 이런 것도 있고.
우와. 잠깐만. 뭐 모자르다 그랬는데?
아, 유연제.
아, 유연제를 저희가 안
섬유유연제가?
이게 이제 채워넣으면 이제 자기가 알아서 양을 조절해서 이제 넣는 그런 거.
써서.
와.
미세먼지 많으면 헹굼 횟수를 한 번 더 추가해주거나 그런
자기 혼자서?
네.
네네, 추천을 다 해주더라고요.
전자제품 진짜 똑똑하구나 요즘.
네.
와, 죽인다.
밤을 깎는 감인데 식기세척기를 쓸 때 세제가 되게 이제 커요. 이게 이제 이걸로 하면 바로 잘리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추고 그냥.
아, 너무 잠깐 너무 많이 튀는데?